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날씨가 많이 흐리네요. 자, 운전하시는 분들 어, 운전 좀 조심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노면이 굉장히 미끄러워서 어, 항상 이 운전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음과 양에 관한 얘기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양이라고 하면 굉장히 어, 포괄적인 내용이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이제 구체적으로 음과 양 하면 우리가 어, 쉽게 떠올리는 것이, 자, 남자, 여자. 자, 요렇게 한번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자, 남자와 여자. 자, 나이를 불문하고 남자라는 그 존재와 여자라는 존재가 우리가 이렇게 어, 인생의 길을 걸어가 보니까, 걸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뭔가 다른 부분이 있더라라는 거 많은 분들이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음양의 그 어떤 에너지적인 면에서도 어, 역할이 다르듯이 남과, 남자와 여자의 어떤 역할도 상당히 다르다라는 거죠. 자, 이것을 오늘 이해를 하게 되면 우리가 훨씬 더 특히나 남자 여자의 인간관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풀 수 없는 인간관계들이 있습니다. 도저히 이거는 우리의 어떤 상식적인 부분이나 우리의 어떤 일반적인 부분에서는 도저히 풀지 못하는 인간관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특히나 에너지적으로 풀 때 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우리는 왜 이렇게 어, 힘든 관계를 유지할 수, 유지할 수밖에 없는가. 자, 그것을 이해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계속적으로 어, 저희 채널에서는 에너지로 어, 모든 우리의 살아가는 우리의 인간의 어, 얘기들을 지금 풀어내고 있습니다. 자, 어, 음과 양 하면 남과 여로서 굉장히 대표적인 어, 글자입니다. 자, 양이라는 글자의 대표는 남자인데, 남자라는 에너지를 보면 이 물질의 세상에서 양이라는 에너지가 좌우하는 퍼센테이지는 칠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남자의 어떤 그 에너지가 굉장히 크게 느껴집니다. 그렇죠? 자, 양이라는 에너지는 무엇을 이루어내는 에너지입니다. 자, 예를 들면 어, 아무것도 없는 그런 어떤 땅에서 빌딩을 이루어내고 뭔가 어마어마한 성과를 거두어내는, 자, 보이는 어떤 굉장한 어, 업적을 달성하는, 자, 그런 어떤 영역을 담당하고 있는 것이 어, 양의 에너지고 남자의 영역입니다. 자, 그렇다면 음이라는 에너지는, 자, 남자의 에너지가 이 물질의 세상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힘을 어, 차지하고 있는데, 음은 물질의 세상에서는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어, 그 힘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자의 힘이라, 여자의 힘이다라고 하는 것은, 자, 요즘은 어, 맞벌이 하는, 자, 그런 어떤 어, 형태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서로가 활동을 하니까 많이 이 얘기가 지금은 어, 통용되지가 않는데, 어, 몇십 년 전만 해도 어, 여자라는 존재는 내조를 하는 존재입니다. 남자가 밖에서 굉장히 힘을 쓰고 뭔가를 이렇게 성취하고 이루어내는 과정에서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가정이라는 곳에서 재충전을 하는 이제 그런 어떤 곳이기 때문에 여자들은 남자를 이렇게 안아주고 감싸주고 편안하게 어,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는 곳이 자, 가정이고 여자의 몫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보기에는 여자의 힘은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보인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것을 뭐 요즘은 이제 맞벌이 하는 이제 이런 어떤 분위기로 완전히 다 바뀌었으니까 뭐 음양의 구분이 거의 없어 보이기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음과 양의 원리는 우리에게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런데 보이지 않는 세상이라는 것이 또 우리에게는 존재하고 있죠. 자, 우리가 인생이라고 얘기하는 그 인생의 어, 하나의 어, 무대 위에는 보이는 세상도 있고 보이지 않는 세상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양과 음의 퍼센테이지는 보이는 세상에서와 이제 반대의 어떤 에너지 퍼센테이지를 보인다라는 겁니다. 양이라는 남자의 에너지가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는 삼십 퍼센트 어, 밖에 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자라는 음의 에너지는 칠십 퍼센트 이상을 좌지우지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 왠지 이 여자들의 직감, 영감, 뭔가 이런 어떤 감들, 자, 눈에 보이지는 않고 뭔가, 어, 딱히 증거는 없지만 왠지 이 마음에서 뭔가 아, 아니다라는 느낌이 특히나 여자분들한테 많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그래서 보통 그런 얘기를 하죠. 어, 남자분들이 뭐 내가 뭐 어떤 사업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했을 때 여자들이 어, 극구 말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왠지 감이 안 좋다고, 왠지 사기당할 것 같다고. 자, 그런데 남자라는 이 양의 존재는 보이는 세상에서 강하기 때문에 그 느낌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이론적이고 뭔가, 어, 눈에 보여야 되고 체계적이고 논리정연해야 되고 타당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자가 나, 내가 원하는 사업을 못하게 하는 이유를 보면, 자, 그 모든 것을 배제하고 영적인 보이지 않는 육감적인 부분에서만 계속 얘기를 하기 때문에 남자들은 거의 밀고 나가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런데 결과를 보면 정말 우리 와이프가 어, 그때 말렸을 때 내가 안 했어야 되는데, 자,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남자들은 육감이나 영감적인 부분에서 훨씬 더 감이 떨어진다라는 거죠. 자, 그렇지만 여자는 왜 육감이나 영감적인 부분이 그 감이 탁월하냐 하면 여자는 음의 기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칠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여자들이 쓰기 때문에 뭐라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이 느낌, 감, 이게 굉장히 발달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남자 여자가 합이 잘 됐을 때 사주에서도 마찬가지고 에너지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양이 합이 잘 됐을 때 굉장한 어떤 생산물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예를 들면 보이는 세상에서 우리가 어, 비교를 딱 해보면 건장한 남자 두 명과 자, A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건장한 남자 두 명이 A라는 그룹을 만들고 있고, 자, B라는 그룹은 건장한 남, 남자 플러스 어, 여자분이 이렇게 또 그 그룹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물질의 세상에서 보면 이 A라는 팀과 B라는 팀이 줄다리기 했을 때, 자, 분명히 우리가 생각하는, 어, 승리를 하는 팀은 남자 두 명으로 이루어진 A팀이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어, 이길 것이다 라고 생각하죠. 자, 그렇죠. 근데 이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간사의 이 모든 살아가는, 어, 우리의 많은 법칙 중에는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도 엄청난 그 어떤 퍼센테이지를 우리 인생에 큰 어떤 좌지우지하는 결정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실질적으로 어, 물질적인 힘의 영역에서 보면 A라는 팀이 힘적인 면에서는 아, 아마 우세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A, 아, B라는 팀에서 남자 여자가 이렇게 한 팀을 이루었을 때는 여기서는 어마어마한 창조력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자, 그것이 바로, 어, 생명이라는 새 생명, 하나의 또 다른, 어, 인간을 생산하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남자 두 명 구성된 그 힘을 얘기하는 그 부분에서는 힘은 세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생명을 만들어내는 또 다른 구성원을 만들어내는 그런 영역에서는, 어, 두 명 이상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음양의 원리에서 보면은, 어, 이 음과 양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룰 때 가장 폭발적인 힘을 발휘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 보면 양의 기운이 많을 때, 아, 굉장히 이 사람은 뭔가 힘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것은 어, 오히려 굉장히, 어, 힘이 약하다, 힘이 그렇게 크게 쓰일 수 없다라는, 자, 그런 어떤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음과 양은 분명히 각각의 위치, 각각의 맡은 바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자, 특히나, 어, 여자들이 남자를 보는 관점은 굉장히 다릅니다. 자, 남자들을 육감적이고, 어, 이 오감에 의한, 자, 오감에 의한, 자, 이런 어떤 부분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눈으로 보이고 만지고 뭔가 느껴지는, 자, 이런 어떤 피부의 접촉에 의해서 느껴지는, 자, 그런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어, 약하다라는 거죠. 그런 것을 많이 이렇게 내가 어, 믿고 단련시키고 그런 것에 어떤 많은 어떤 나의 감각들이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자를 볼 때도 예쁜 여자와 예를 들면 내가 어 정말 사랑에 빠져서 결혼을 했대도 또 다른 예쁜 여자가 나타나면 그 어떤 오감이 또 발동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 식으로 어, 한 여자에 만족할 수 없다라는 얘기 많이들 하시게 되죠. 그 이유는 뭐냐면은 남자라는 양의 에너지는 어, 이 오감의 감각에서 굉장히 빠르게 반응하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 그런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반대로 음이라는 여자의 에너지는, 자, 이 오감의 영역에서는 그렇게 반응을 쉽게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남자가 굉장히 아름답고 섹시한 여자를 보면 어떤 성적인 어떤 어, 욕구가 올라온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이 여자를 한번 만나보고 싶다라는 어떤 소유의 어떤 감정이 올라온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데, 여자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 굉장히 어, 건장한 근육질의 남자, 굉장히 그런 어떤 멋진 남자를 보면서 이 여자가 성적인 욕구를 일으킨다든지 그렇게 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자, 여자들이 반응하는 남자의 부분과 남자들이 여자를 보면서 반응하는 부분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자들은 어떤 부분에서 쉽게 어, 이렇게 반응을 하냐면 음적인 부분입니다. 자, 그 남자를 이렇게 봤을 때 어, 처음에는 예를 들면 키도 작고 못생겨서 별로 이렇게 어, 어, 관심이 없었는데 계속 만나다 보니까 이 남자가 굉장히 지적이고 굉장히 존경스러운 부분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여자는 어느새 이 남자에게 빠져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여자가 남자에게 반하는 부분은 굉장히 영적인 부분, 굉장히 음적인 부분에서 많이 남자에게 반하고 어, 어떻게 보면 여자가 성적인 욕구를 일으키는, 자, 그런 어떤 하나의 매개체가 영적인 이런 음적인 부분에서 굉장한 어떤 어, 그런 부분을 발산을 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음양에 어, 반응하는 부분은 완전히 확연하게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남자들을 보면 단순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주 단순하다. 어제는 굉장히 화를 냈는데 또 오늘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또 이렇게 친한 척 하면서 들어오고, 자, 이런 것처럼. 근데 여자들은 또 다르죠. 어제 예를 들어서 화를 내고 굉장히 싸웠다면 오늘까지도 길게 오래 갑니다. 자, 그 어떤 어, 깊이가 음적인 부분에서 사건이 벌어질 때는 그 어떤 깊이가 뿌리까지 길게 오래 간다라는 거죠. 하지만 양적인 어떤 에너지를 가진 남자들의 경우에는 어떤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빠르게 반응하고 또 빠르게 잊어버립니다. 자, 이래서 남자 여자가 뭔가가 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자, 그런 어떤 부분들이 어, 생기더라라는 거죠. 자, 어제 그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그 전남편 이태호라는 남자의 아주 어, 치졸한 부분을 보게 됩니다. 자, 보게 되는데 마지막으로 이 자기 그 아내가 어, 지선우 씨죠. 지선우 씨가 어, 그냥 돌아서서 가는데 아들의 전화 한 통에 아빠는 어때? 라는 말에 어, 마음에 굉장히 이 가책을 느낍니다. 그래서 다시 차를 돌려서 자, 전남편 이태호 씨에게 가죠. 가면서 이제 돈을 던져주면서 어, 며칠간 모텔을 묵으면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을 해라. 그리고 어, 생각이 결정이 나면 자기가 뭐 달새방 정도를 해주겠다 얘기를 하죠. 그것은 바로 아들에 대한 마지막 어떤 어, 배려라고 생각을 아마 했기 때문에 자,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과정 속에서 굉장히 치졸한 모습을 보입니다. 여전히 또 어떤 그 약점을 건드려서 마지막까지 아주 비, 비열하고 치졸한 아주 값싼 모습으로 어, 그 어떤 밑바닥을 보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어, 정말 그 지선우는 이태호를 죽이고 싶은 마음까지 자, 들, 들었지만 자, 그것의 행동이 옮기지 않고 다시 돌아갑니다. 자, 이런 것처럼 남자, 우리가 얘기를 할 때 남자가 능력이 없으면 정말 제로다, 돈이 없으면 남자는 볼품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거를 더 뛰어넘는 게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그것이 바로 남자는 특히나 존경의 대상이 돼야 됩니다. 여자가, 여자에게서 남자는 존경의 대상이 되지 못하면은 정말 결혼생활 하기가 힘듭니다. 아무리 예를 들면 아무리 어, 남자가 능력이 없어도 자, 여자는 이분의 존경, 이분을 존경하기 때문에 내가 이 남자를 벌어먹이겠다는 그런 여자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남자에게서 존경심이, 존경심을 전혀 못 느끼고 남자로서의 어떤 그 어떤 큰 상과 같은 느낌이 없을 때, 어, 이 여자는 도저히 희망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여자에게 가장 치명적인 남자는 존경심이 없는, 존경심을 잃어버린 남자, 아주, 어, 치졸하고 아주 싸구려 같은 자, 그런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남자. 자, 여자는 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음이란 여자에게는 자, 이 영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어, 크게 반응을 하고 큰 점수를 어, 주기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 우리가 음양을 공부하면서 대표적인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 남자와 여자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결혼 생활 하더라도 남자를 이해할 때, 남, 남편을 이해할 때, 어, 양에 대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양이라는 에너지는 어떻게 반응을 하고 어떤 성분이 에너지인가 라는 것을 잘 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어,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라는 존재가 어떨 때 굉장히 남자를 멋있어하고 존경을 하는가. 자, 그것을 남자들도 공부를 하고 연구를 많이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음양은 분명히 큰 차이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여자들은 특히나 내가 정말 존경하고 싶은 남자하고 평생을 함께 살고 싶어하는 큰 어떤 어, 에너지적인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충족이 안 될 때 그 남자에게서 정말 어, 싼 어떤 그런 모습, 그런 행동들을 봤을 때 여자들은 두 번 다시 어, 돌아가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음양의 대표 글자 남과 여, 남과 여에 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인간관계를 할 때 어, 사람을 대하기 이전에 또 사람 이전에 그 에너지적인 부분으로 한번 인간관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더 깊이 있는 인생을 어, 살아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